지금의 기분은
배고파요.
배고파요? 음. 결과는 당연히 좋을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. 음, 걱정이 좀 되시나요?
배고파, 배고파, 배고파.
뭐 먹을까?
배가 좋으면 비싼 거 먹어야지.
비싼 건 뭐?
아, 그 밑에 남이 집에서 알탕도 먹고 싶고요.
아, 뭐. 아,
아니면 아버님, 어머니 모시고 먹어도 되고요.
음. 소박하시네요, 그래도.
아, 그럼요. 알탕 만 삼천 원, 초밥 만 팔천 원.
알탕 만 삼천 원이에요?
예, 어제 봤고요.
양에 비하면 또 그 집이 참 혜자스러운 거지.
비싼가?
아니, 음, 그 정도 퀄리티에, 그 정도 양에.
음, 그치. 그럼 내가 고구마 한, 한 입만 먹고 왔.
아, 이렇게 밀리는 길은 이 디스트로닉 플러스 정도만으로도 이렇게 편안하게 예, 갈 수가 있습니다. 아, 진짜?
잘 지내셨어요? 네, 너무 잘 지내셨어요.
네. 아, 괜찮아요. 씨티 찍은 건.
어.
<laughs> 네. 그래서 이천이십 년 삼월에 했으니까 지금 이 년쯤 됐네요. 그쵸?
네, 이 년 차 됐죠.
아, 네, 네. 아, 아, 다행이다. 음, 뭐 혈액 검사도 괜찮고 하거든요. 아, 네.
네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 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
좋다, 좋다.
남이 알탕은 이 알탕의 양에서부터 이제 압도해버리죠.
그치.
까다로우신 저희 장인어른께서 인정하신 알탕 맛집입니다. 드시면서도 와, 이 알이 와 이리 많노 이러면서 어, 근데 다 드셨어.
<laughs> 맞아.
응?
난 너무 많은데, 뭐가.
응?
난 국물이 오히려 없고.
국물 좀 줄까? 나 국물 많이 안 먹는데.
나랑 바꿀래? 나랑 바꾸자. 양이 내게 너무 많다.
그래? 그럼 알을 어
미나리만 좀 주면 돼, 나 오히려.
미나리?
오빠 자기 한번 들어볼게.
어
야채 먹기 싫으면 놔줘도 돼.
알바.
음,
알천국이야, 알천국.
여기 많다니까. 나는 너무 많아도 되겠어.
응.
잘 먹겠습니다.
응. 알은 큰 것보다 요 정도, 요 정도 사이즈가 제일 맛있어.
그러니까 일주일 전부터 먹고 싶다니까. 음, 와, 찌기네.
응.
아, 장난 아니다.
혀디겠다, 혀디겠어. 알탕 한 그릇에 나오는 알의 양 좀 보십시오. 어마어마합니다. 아 뜨거.
어, 뜨거워.
보는 내가 뜨겁다. 아, 알로 찢었다, 알로 찢었어.
와,
밥이, 밥이 안 넘어가. <laughs> 알 다 먹으니까.
아예 단백질로 채웠다.
음.
하지만 멈출 수 없다.
알탕 알탕 노래를 부르시더니만. 그래도 알 다 먹었다. 왜, 당신 좀 남겼었는데 원래.
지금 잔챙이들 있어요.
음.
멈출 수 없다. 음. 어, 여기 소주 먹으면. 음.
난 다 먹어.
사실 아까 이제 우리 집사람이 그 어머니 아버지가 근처에 계셔가지고 어머니 아버지 모시고 금수복국을 원래 갈까 했었는데 저희가 좀 검사가 일찍 끝나는 바람에 어머니께서 너희들끼리 식사 먼저 해라 하셨는데 복국 갔으면 울었겠는데? <laughs> 어?
아, 또 맛있게 먹죠, 밥.
알탕 먹으러 또 왔을 것 같아 당신. <laughs>
마- 맛집이니까.
어. 응. 그러니까 여기 아산병원 지하 일 층의 식당 가는 맛집이 여기 한 식당, 한, 한 식당은 좀 보통이고 뭐 중식당,
된장찌개집 별로고.
음. 아 그렇게 보면 뭐 지하 일 층 여기 푸드코트도 맛집이 많진 않네. 어.
돈가스랑 소고기 그 국밥 같은 해장국은 괜찮아.
푸드코트에. 어. 난 푸드코트에 그 돈가스는 난 솔직히 얘기해서 제일 맛있어. 돈가스 중에, 서울 돈가스 중에. 아무리 뭐 기사식당 이런 걸로 유명한 돈가스 집이나 뭐 허수아비라든지 아니면 또 다양한 옛날 돈가스 집 다녀봐도.
음.
아, 네, 맞습니다. 네. 아, 감사합니다. 네.
음.
네. 저희는 알탕 포장 하나를 추가했습니다. 어머니, 아버지 드시라고. 어머니, 아버지 양이 많지가 않으셔서 이거 하나로도 충분히 두 끼를 아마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포장을 해서 총 세 그릇을 결제를 하고 나가겠습니다.
뭐 지퍼를 못
여기 베즐리 빵집 완전 여기는 매일매일 문전성시를 이룹니다. 공장입니다. 빵공장, 빵공장. 이 노래도 많이 들었어.
맞아.